7번 함수 경우의 수 함수 문제를 살짝 변형을 했어요. 방 선택하는 걸로. 1번부터 5번까지의 출석 번호를 갖고 있는 학생이 있어. 얘네들이 학생이야. 근데 방을 선택할 건데 방 번호가 1번부터 6번까지의 방이 있대. 자, 이때 선택되는 방의 개수는 3개고요. 학생의 출석 번호가 크면 그 방 번호는 크거나 그 이전 학생의 출석 번호보다는 출석 번호 학생이 고른 방의 번호랑은 같아도 되죠. 그렇죠? 자, 일단 방이 3개만 선택돼야 돼. 그치? 그러면 여기 6개 중에서 3개를 뽑아 놓을 거야. 오케이? 자, 6개 중에 3개를 뽑아 뒀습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 6C3 중에 1, 2, 3 이렇게 되어 있는 애들이 있겠지. 그쵸? 자, 그러면 나번 조건에 의해서 무조건 1번 학생은 1번 방으로 배정이 돼야 돼. 그쵸? 맞죠? 5번 학생은 3번 방으로 배정이 되어야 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결정 지어줘야 될 건 2, 3, 4가 어떻게 배정이 되어야 하느냐라는 문제입니다. 자, 첫 번째 F4가 일단 1하고 3은 무조건 배정이 됐잖아. 그럼 F4가 2로 배정될 때를 볼게요. 두 번째 F3이 2로 배정될 때를 볼 거고 F2가 2로 배정될 때를 볼 거예요. 자, 이때 보면 F4가 2로 배정됐다고 해보자. 자, 그럼 2랑 3이 갈 수 있는 건 1 또는 2죠. 그쵸? 2가 갈 수 있는 가지수 2, 3이 갈 수 있는 가지수 2 이렇게 됩니다. 자, F3이 2일 때 보면은 F3이 여기로 이렇게 갔다고 해보자. 그럼 2가 갈 수 있는 거 1 또는 2, 4가 갈 수 있는 거 2 또는 3 이렇게 두 가지가 되죠. 자, 여기 지울게. F2가 2로 갔어요. 자, F2가 이렇게 2로 갔어요. 그럼 3이 갈 수 있는 거 2 또는 3이고 4가 갈 수 있는 거 2 또는 3입니다. 자, 이 풀이에 대해서 너희들이 아, 이거 틀린 건데? 라는 생각을 갖지 못했으면 시험 때도 똑같이 이렇게 풀 수 있어. 이거 틀린 풀이거든요. 왜 틀린지 생각해봐. 다시 한번 말하지만 경우의 수는 옳은 풀이도 익히고 틀린 풀이도 익혀야 돼요.
왜 틀렸을까요? 자, 볼게. 얘를 예로 들어서 볼게. F4가 2래. F4가 2면 여기 흰색 케이스죠. 자, 2가 가는 경우의 수 두 가지, 3이 가는 경우의 수 두 가지, 이렇게 두 개, 2 곱하기 2로 줬어. 근데 만약에 2가 2로 갔다고 쳐봐. 2가 여기 있는 2번 학생이 2번 방에 배정이 됐는데 3번 학생은 1번을 고려할 수가 없죠. 이럴 때. 나번 조건에 의해서. 그쵸? 근데 이때는 2번 학생이 2번 방에 배정되고 3번 학생이 1번 방에 배정되는 나번 조건에 위반되는 케이스가 있어. 이해됐어요? 알았지? 자, 그 다음에 이 문제가 이렇게 푸는 이유가 틀린 이유 두 번째. 자, 케이스를 나눴잖아. 케이스들끼리는 서로 독립적이어야 돼. 그게 무슨 말이냐? 전체 경우의 수가 있잖아. 그럼 그 전체 경우의 수를 3등분을 한 거라고. 1번 케이스, 2번 케이스, 3번 케이스. 그러고 나서 뭘 하냐면 얘네들의 각각의 케이스를 다 더하면 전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 케이스의 전체 경우가 나오는 거지. 그치? 자, 근데 얘네들끼리 독립적이지가 않아요. 왜냐? F4가 2에 배정되고 F3이 2에 배정되는 경우도 있지. 그러니까 여기서 F4가 2고 여기서 F3이 2인 경우도 여기서 고려가 됐다고. 여기서는 F3이 2고 F4가 2인 경우도 고려가 됐다고. 그치? 서로 독립적이지 않지. 이 뜻은 1번 케이스가 이렇게 된 거고 2번 케이스가 이렇게 된 거고, 아, 물론 노란색은 3번 케이스랑도 겹쳐질 수도 있죠. 이렇게. 이해됐어요? 이런 식으로 서로서로 겹쳐져 있는 거야, 이렇게. 이해됐어? 그럼 얘네들 더하면 원래 실제 케이스보다 더 많아지게 되겠죠. 그쵸? 이런 겹치는 부분들이 생기니까. 독립적으로 나눠지지 않았다고. 이해됐죠? 그래서 이건 완전히 틀린 풀이입니다. 자, 너희들이 이젠 확률과 통계를 배우면 중복조합을 배우게 될 텐데 이건 중복조합으로 깔끔하게 풀리는 문제긴 해. 근데 안 배웠으니까 그냥 할게요.
자, 지금 예를 들어서 2번, 3번, 4번 학생이 배정되는 방을 봐야 되는 거야. 자, 여기다가 방의 순서쌍을 써볼게요. 첫 번째 쓰이는 건 2번 학생이 가는 거, 세 번째 학생이 가는 건, 세 번째 학생이 가는 건 두 번째, 네 번째 학생이 가는 건 세 번째 칸에다가 순서쌍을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순서쌍의 숫자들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다음과 같은 대소관계를 이뤄야 되겠죠. 그렇죠? 나번 조건에 의해서. 그치? 1, 1, 2번 방 들어가요. 무조건 여기에 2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그치? 그래야 가번 조건이 성립하잖아요. 그쵸? 자, 1, 2, 2 성립하죠. 2, 2, 2 성립하죠. 그러니까 하나씩 다 구해봐야 돼요. 케이스를. 1, 2, 3 2, 2, 3 2, 3, 3 이렇게 총 6가지가 나옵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 6가지를 곱해줘야 하는 겁니다.